안녕하세요. 저는 마흔한 살 박희래입니다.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주민센터에서 복지행정 직원으로 일하고 있죠. 제 인생에는 큰 미스터리가 있었습니다. 바로 삼십삼 년 전 여덟 살 때 홀연히 사라진 어머니에 대한 것이었죠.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매일 배달되는 사연 들어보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야기가 올라오자마자 들으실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은 사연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시 이어가 보겠습니다. 매서운 바람이 몰아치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퇴근 한 시간 전, 저는 새로 들어온 독거노인 가구 실태조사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죠. 창밖으로는 눈발이 흩날리기 시작했고 거리의 가로등이 하나 둘 켜지고 있었습니다. 희래 씨, 뒤에서 동료인 김미영 주임이 급하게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은행동 쪽 반지하에 사시는 분이 계신데 며칠째 안 보이신다고 이웃분들이 신고하셨어요. 백십구에서 연락이 왔는데 혹시 우리 동네 분인지 확인해달라고 하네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당직자에게 맡겼을 텐데 그날따라 가슴 한켠이 묵직하게 느껴졌죠. 마치 누군가가 등을 떠미는 것 같았달까요. 네, 제가 가보겠습니다. 필요한 서류를 챙기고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퇴근 시간이 가까워 도로는 혼잡했지만 다행히 은행동은 멀지 않았죠. 골목에 들어서자 낡은 다세대 주택이 보였습니다. 반지하 창문으로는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이웃집 할머니가 나와 계시더군요. 아이고, 주민센터에서 오셨어요? 저기 사시는 할머니가 며칠 전부터 안 보이셔서 평소엔 아침마다 꼭 나와서 청소도 하시고 그러셨는데 혹시 그분 성함은 알고 계신가요? 그게 말씀을 잘 안 하셔서 모르겠어요. 그냥 할머니라고만 불렀죠. 여기 온 지는 몇 달 됐을까? 반지하 문 앞에 서서 노크를 했습니다. 대답이 없었지만 안에서 희미한 기척이 들렸습니다. 어르신, 주민센터에서 나왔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잠시 후 작은 소리가 들렸습니다. 들어오세요. 문을 열자 퀴퀴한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좁은 방 안은 어둑했고 구석에 놓인 전기장판 위에 할머니가 앉아 계셨습니다.
야위고 수척한 모습이었죠. 어르신, 많이 편찮으신가 봐요. 일단 체온부터 재보시죠. 휴대용 체온계로 열을 재보니 삼십칠 점 팔 도가 나왔습니다. 방 안은 전기장판 하나로 간신히 온기를 유지하고 있었죠. 낡은 이불 몇 장과 작은 식탁, 그리고 구석에 쌓인 박스들이 전부였습니다. 식사는 거르시지 않고 하셨나요? 할머니는 고개만 가로저으셨습니다. 창백한 얼굴에 생기라곤 없었죠. 다행히 의식은 또렷해 보였지만 전반적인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어르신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혹시 신분증이나 우편물이라도 없으세요? 말을 채 잇기도 전에 할머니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이런 경우가 종종 있었죠. 이유야 어찌됐든 신분을 숨기고 사시는 분들이 꽤 있었으니까요. 일단 응급실에 모셔야겠어요. 제가 백십구에 연락해드릴게요. 전화를 걸려는데 할머니가 손사래를 치셨습니다. 괜찮아요. 그냥 좀 쉬면. 말씀하시다가 기침이 나셨고 급하게 물을 마시려다 컵을 떨어뜨리셨습니다. 저는 반사적으로 컵을 잡으려 손을 뻗었죠. 그때였습니다. 할머니의 오른손이 제 시선에 들어왔습니다. 검지손가락에 있는 깊은 흉터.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여름날의 기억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재봉틀 바늘에 찔린 어머니의 검지. 피가 나는데도 바로 병원에 못 가고 마감 물량을 끝내고서야 응급실에 가셨던 그날이 생생했습니다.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려 심호흡을 했습니다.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할머니의 얼굴을 자세히 보게 됐습니다. 주름살 사이로 보이는 눈매, 그리고 왼쪽 눈가의 작은 점까지. 저기 혹시... 말이 목까지 차올랐지만 나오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도 저를 빤히 쳐다보셨죠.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은 것 같았습니다. 백십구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까 이웃분이 불러주신 모양입니다. 저는 잠시 자리를 피해 구급대원들을 맞이했습니다. 혈압이 많이 낮으시네요. 일단 성남중앙병원으로 모시죠. 들것에 할머니를 모시는 동안 저는 계속 그 손의 흉터가 눈에 아른거렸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죠. 삼십삼 년이란 세월이 흘렀는데 이렇게, 그것도 이런 상황에서 그런 이미지가 저를 혼란스럽게 하다니. 짜증이 왈칵 솟아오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 감정을 드러낼 수는 없었지요. 제가 동행하겠습니다.
구급차에 올라타면서 휴대폰으로 사무실에 연락했습니다. 김미영 주임이 받았네요. 미영 씨, 나 이건 직접 담당할게. 내일 아침에 얘기해 줄 테니 일단 과장님께 보고 좀 해줘. 병원으로 향하는 길, 창밖으로 흩날리는 눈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아직 확신할 순 없었지만 가슴 한켠이 계속 시큰거렸습니다. 삼십삼 년 전 그날, 어머니도 이런 겨울 날씨였다고 알고 있었거든요. 구급차가 병원에 도착하고 할머니는 곧장 응급실로 이송됐습니다. 진찰이 진행되는 동안 저는 병원 복도 의자에 앉아 삼십삼 년 전 그날의 기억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서울 청계천 근처 작은 봉제 공장. 어머니는 그곳에서 일하시다가 작은 공장을 인수하셨습니다. 처음엔 기술자 셋에 미싱 다섯 대로 시작했죠. 저는 매일 학교가 끝나면 공장으로 갔습니다. 숙제를 하다가 배가 고프면 옆 분식집에서 떡볶이를 사 먹었죠. 어머니는 항상 바빴습니다. 대형 의류회사의 하청을 받아 옷을 만드셨는데 밤늦게까지 불이 꺼지지 않았죠. 가끔 제가 졸려서 엄마 무릎을 베고 누우면 재봉틀 돌아가는 소리가 자장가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해 겨울 갑자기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어머니가 운영하시던 봉제 공장에는 대형 의류회사의 주문이 끊임없이 들어왔고 야근도 많았지만 그래도 직원들과 함께 웃으며 일하시던 때였죠. 하지만 갑자기 거래하던 큰 회사가 부도를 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몇 달치 납품 대금을 받지 못하게 된 거였죠. 그동안 은행 대출로 버텨왔던 공장 운영이 한순간에 위태로워졌습니다. 어머니는 밤마다 복잡한 서류들을 들여다보셨습니다. 통장 잔고는 바닥이 났고 은행은 더 이상의 대출을 거부했죠. 결국 어머니는 사채를 쓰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장 직원들 월급도 줘야 했고 원단값도 갚아야 했으니까요. 희래야, 이제 우리 고향 내려가서 살까? 평소 늘 씩씩하고 당당하던 어머니의 목소리가 처음으로 떨리는 걸 느꼈습니다. 그때는 어린 나이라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몰랐죠. 저는 그저 친구들과 헤어지기 싫다고 학교도 옮기기 싫다고 떼를 썼습니다.
어머니는 아무 말씀도 못하시고 그저 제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죠. 그러다 며칠 후 무서운 아저씨들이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한 명이었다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죠. 어머니는 매번 저를 안쪽 방으로 밀어넣으셨지만 밖에서 들리는 고성은 너무나 또렷했습니다. 사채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났다는 이야기, 담보로 잡을 게 없으면 다른 방법을 쓰겠다는 협박, 독촉장을 던져대는 소리들. 밤이면 어머니는 혼자 앉아 우셨습니다. 제가 잠든 줄 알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리셨죠. 희래만 없었어도 도망이라도 갈 텐데. 그때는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사일 아침, 어머니는 평소보다 일찍 저를 깨워 학교에 데려다 주셨습니다. 그날따라 머리도 예쁘게 묶어주시고 새로 산 빵도 가방에 넣어주셨죠. 희래야, 오늘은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수업 끝나면 바로 집에 가 있어. 엄마가 금방 다녀올게. 그날따라 어머니는 저를 꼭 껴안아 주셨습니다. 평소보다 오래, 정말 오래 안아주셨죠. 등교하는 제 뒷모습을 어머니가 계속 지켜보고 계시다는 걸 느꼈습니다. 마치 제 모습을 사진처럼 마음에 담아두려는 것처럼. 학교가 끝나고 집에 돌아왔지만 어머니는 안 계셨습니다. 그날 밤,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어머니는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공장도 문이 굳게 닫혀 있었죠. 경찰이 수색에 나섰지만 어머니의 행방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나중에 공장 직원분들에게 들은 이야기로는 그날 어머니는 아침 일찍 공장에 나와 서류를 정리하시고 통장에 남은 돈으로 직원들 밀린 월급을 모두 지급하신 후 사라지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은 우리 희래 잘 부탁드립니다 였다고 하더군요. 당장 갈 곳이 없었던 저는 고모네 집에서 지내게 됐습니다. 하지만 고모도 형편이 어려우셨고 결국 몇 달 후 저는 고아원으로 가게 됐습니다. 차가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지만 여름이 가고 가을이 와도 다시 겨울이 되어도 어머니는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정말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매년 제 생일마다 어디선가 작은 선물이 도착했거든요. 보낸 사람의 이름도 없고 주소도 없었지만 그 선물들은 늘 제가 간절히 원하던 것들이었습니다.
중학교 입학할 때 문구점 앞에서 한참 구경했던 만년필, 고등학교 때 친구들과 이야기하다 언급했던 참고서, 대학 입학할 때 버스 정류장에서 발을 동동 구르며 추워했을 때 필요했던 겨울 코트까지 누군가 제 곁에서 늘 지켜보고 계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어머니라고는 감히 생각할 수 없었죠. 그저 먼 곳에서라도 저를 걱정해 주시는 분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만나게 될 때까지는 혈압이 많이 낮고 영양실조 상태입니다. 당분간 입원 치료가 필요할 것 같네요. 담당 의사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병실로 이동하는 동안 할머니는 계속 제 얼굴을 훔쳐보셨고 저 역시 그 눈빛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서로 알고 있었지만 아무도 먼저 입을 열지 못했죠. 밤 십 시가 넘어서야 할머니는 링거를 맞으며 잠이 드셨습니다. 저는 병실 의자에 앉아 할머니의 마른 손을 바라봤습니다. 험하게 터진 굳은 살, 꺾여버린 손톱, 그리고 그 검지손가락의 흉터까지. 그 손으로 밤새 재봉틀을 돌리고 원단을 자르고 저를 안아주셨던 기억이 밀려왔습니다. 새벽녘 할머니, 아니 어머니가 깨어나셨습니다. 병실은 고요했고 창밖으로는 아직 동이 트지 않은 하늘이 보였습니다. 물 좀 마실까? 제가 물컵을 건네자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받으셨습니다. 그러다 문득 왼손으로 제 손등을 쓰다듬으셨죠. 따뜻하구나. 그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어머니의 손은 차가웠습니다. 우리 희래, 잘 커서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됐구나. 더는 숨길 수 없었습니다. 저도 어머니도. 그동안 어디 계셨어요? 목이 메어나오는 질문에 어머니는 한참을 침묵하셨습니다. 인천, 대구, 마산, 부산까지 여기저기 다녔지. 봉제 공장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처음엔 기술자로 일하다가 나중엔 시다바리로. 나이가 들수록 일거리는 줄어들었고 어머니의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처음 도망칠 때는 사채업자들의 협박이 무서워서였다고 합니다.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직원들 월급까지 체불된 상황. 그들이 저를 해코지할까 겁이 났다고 하셨죠. 이천일 년 내가 주민센터에 취직했다는 걸 알았어. 신문에서 봤지. 성남시 신규 공무원 발령 기사를. 그때 한참을 울었단다. 어머니는 쓰게 웃으셨습니다. 몇 번이나 찾아가 볼까 했는데 용기가 안 났어. 이런 엄마를 만나면 내가 더 상처받을까 봐. 그래서 그냥 멀리서 보기만 했지. 내가 일하는 주민센터 앞을 서성이다가 퇴근하는 너를 몰래 따라가 보기도 하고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 시간 동안 어머니는 늘 제 곁에 계셨던 겁니다. 작년 내 결혼식 때도 갔었어. 하객들 속에 섞여서 웨딩드레스 입은 내 모습이 너무 예뻤어. 나도 모르게 자꾸 눈물이 나더라. 그제야 기억났습니다. 결혼식장 구석에서 본 낯선 할머니. 하객 명단에 없어서 의아했던 기억이. 그런데 어머니, 제가 이 동네로 발령받은 거 어떻게 아셨어요? 어머니는 잠시 망설이시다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내가 이 동네 주민센터로 발령받은 후로 계속 이 근처에 있었어. 가끔 내가 현장 조사 나온다는 소리도 들었고, 그래서 며칠 전에 일부러 이 반지하방을 얻었지. 이제는 한 번이라도 내 얼굴을 똑바로 보고 싶어서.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어머니도 손등으로 눈물을 훔치셨죠. 미안하다, 우리 딸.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나타나서. 엄마가 너무 못났지. 저는 어머니의 마른 손을 꼭 붙잡았습니다. 이제 다 지난 일이에요. 제가 모실게요. 우리 집으로 가요. 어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안 된다. 이제 와서 내 인생의 짐이 되고 싶지 않아. 어머니, 삼십삼 년 동안 저를 한 번도 잊지 않으셨잖아요. 매년 제 생일마다 보내주신 선물들 다 알고 있어요. 이제는 제가 효도할 차례예요. 병원 복도에 앉아 밤을 새웠습니다. 어머니는 새벽녘에야 잠이 드셨고 저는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을 정리했습니다. 주민등록, 재등록부터 기초생활수급 신청까지 모든 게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의 시작이라고 생각하니 힘이 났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생각보다 더 냉혹했습니다. 과장님은 이 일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지적하셨습니다. 삼십삼 년 전 실종 당시의 기록에는 사체 문제로 도주한 것으로 나와 있었고 신분이 불분명한 상태에서 공무원이 개입하면 곤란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이런 상황을 예감이라도 하셨는지 병원에서 며칠 만에 사라지셨습니다. 간호사 말로는 새벽에 몰래 퇴원하셨다고 했습니다. 침대 옆 테이블에는 쪽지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희래야, 미안하다. 엄마는 이제 너한테 더 이상 짐이 되고 싶지 않구나. 그날부터 저는 미친 듯이 은행동 일대를 뒤졌습니다. 반지하 방은 이미 비어 있었고 이웃들은 어머니를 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마치 삼십삼 년 전처럼 어머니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셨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과장님은 제게 휴가를 쓰라고 하셨지만 저는 매일 출근했습니다. 어쩌면 어머니가 다시 이곳을 찾아오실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청소하시는 아주머니가 주민센터 뒷골목 벤치에서 한 할머니를 보셨다고 했습니다. 재봉틀 바늘에 찔린 듯한 흉터가 있는 손가락이 인상적이었다고. 저는 즉시 그곳으로 달려갔습니다. 벤치에는 아무도 없었지만 그 아래에 낡은 지갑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삼십삼 년이 넘은 듯한 그 지갑 안에는 제 어린 시절 사진들이 가득했습니다. 유치원 소풍날 찍은 사진, 학예회 때의 사진, 그리고 어머니가 사라지시기 직전에 찍은 사진까지. 사진들은 모두 구겨지고 바랜 상태였지만 귀퉁이가 반듯하게 접혀 있었습니다. 자주 꺼내보셨던 걸까요? 지갑 안에는 쪽지도 한 장 들어 있었습니다. 이제는 너무 늙어버려서 내 엄마 노릇을 할 자격이 없는 것 같구나. 하지만 이 사진들은 갖고 있을 자격이 없어서 돌려준다. 잘 살아라, 우리 딸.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이곳을 떠나지 못하고 계시다는 걸. 제가 일하는 이 동네 어딘가에 저를 지켜보고 계시리란 걸. 결국 과장님께 사정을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의 과거 도주는 범죄가 아닌 딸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다고. 삼십삼 년의 세월은 그 어떤 죗값보다 더 큰 대가였다고. 과장님은 한참을 고민하시더니 끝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리고 이 주 뒤 어머니를 다시 만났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먼저 어머니를 발견했습니다. 주민센터 건너편 작은 공원에서 매일 아침 청소를 하고 계신 어머니를. 매일 아침 출근길에 저를 보기 위해 그곳에 계셨던 겁니다. 이번에는 어머니가 도망가지 못하게 꼭 붙잡았습니다.
더는 혼자가 아니라고, 이제는 제가 어머니를 지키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는 한참을 우시다가 끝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새로운 삶이 시작됐습니다. 어머니는 이제 제 집 이 층에서 지내십니다. 아침마다 작은 화분에 물을 주시고 가끔은 옛날처럼 재봉틀을 돌리시기도 합니다. 바늘에 찔린 흉터가 있는 그 손으로 이번에는 손주의 옷을 기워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창밖으로 봄이 오고 있습니다. 삼십삼 년의 겨울이 지나고 이제야 우리의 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